민주노총이 막고 있으면은 대통령이 맞아도 눈뜨고 구경만 하고 있을 겁니까? 지난 22일 유성기업에서 회사 임원이 40여 명의 민주노총 조합원들이 몰려와서 그중에 10여 명이 집단적으로 폭행을 해서 12주에 이런 중상을 입는 사건이 발생이 됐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법치주의는 진적이 사라졌습니다. 떼법만이 난무하는 민주노총 공화국이 문재인 대통령 정권 위에 군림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은 수석과 임이자 환노위 간사위원께서 추가적인 입장이 더 이어지겠습니다.